너는 어떤 일에 힘쓰고 있는가? 네, 화엄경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몇 종류의 법계가 있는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제안이 불자를 들며 말했다. 이것은 무슨 법계냐? 좌주가 머리를 굴리며 답을 궁리하자 제안이 일러줍니다. 생각으로 알고 따져서 푸는 것은 죽은 귀신들의 생활 계략이다. 태양 아래 외로운 등불과 같은 것이라 빛을 잃는다. 선은 이처럼 귀신들의 계략을 용인하지 않습니다. 귀신들의 계략에는 생각, 언어, 문자, 경전 같은 유들이 자주 등장합니다. 그래서 선은 불립 문자, 문자를 통하지 않는다고 하죠. 하지만 지금 이렇게 말과 글로 선을 전하고 있는데 이건 생각과 언어가 아니고 뭐죠? 제가 뭘 잘 못하고 있는 걸까요? 이거 큰일이네요. 벌써 259회째인데 이제서야. 경문이 분명히 그러한데 어찌 그렇지 않다고 하십니까? 너는 여실한가? 그렇습니다. 목석도 여실한가? 그렇습니다. 너와 목석의 여실함이 동일한가? 다름없습니다. 너와 목석이 무엇이 다른가? 대주는 경전을 지금 여기로 옮깁니다. 경전에 써 있으니 그렇게 아는 것과 그 여실함을 나와 목석에서 발견하는 것은 전혀 다른 암입니다. 맑은 눈으로 맑은 그것을 간해야 합니다. 혜능은 글자를 몰랐습니다. 그래서 책을 읽지도 글을 쓰지도 못했습니다. 그렇게 그가 문자를 여의었을까요? 홍인이 보라고 남에게 부탁해 게송을 써서 벽에 붙인 일은 혜능이 아니었나요? 불립문자는 불용 문자가 아니라 불착문자, 문자에 집착하지 말라는 것이며 그것은 또한 불리문자, 문자를 여의지 않습니다. 혜능이 말합니다. 도는 본래 말이 없으나 말을 통해야 도가 드러난다.
선문답을 다루는 사람들이 문자선을 뭐라고 하는 것은 문자선 자체가 아니라 문자선의 폐해를 이루는 것입니다. 아닌 게 아니라 문자선이 없었다면 우리는 선문답을 알 수 없었습니다. 중국 송대로 와서 선사들의 행적과 어록을 다듬어 고칙을 만든 이들의 수고가 있었기에 우리가 지금 이토록 많은 선문답을 접하고 그 깊이 속으로 들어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원오는 선종이 상근기를 접하는 방법이므로 그 자리에서 바로 깨닫는 것을 추구하지만 그 수준이 안 되면 어쩔 수 없이 언구를 만들어 공안을 쓰는 것이라고 합니다. 참새에게도 불성이 있습니까? 있다. 그러면 왜 불상 위에 똥을 쌉니까? 왜 너는 새머리 위에 똥을 싸지 않는가? 말로써 말을 없애고 기봉으로 기봉을 뺏고 독으로 독을 치고 작용으로 작용을 깨트린다고. 원오는 선문답을 간화의 방편, 즉 화두로 사용하는 이유를 말해줍니다. 참새에게 불성이 있느냐고 묻는 납자의 질문과 새 머리에 똥을 싸라는 선승의 대답은 문자선의 전승을 통해 하나의 고칙, 공안으로 바뀌어 등장하고 우리에게 알려집니다. 그러니 문자를 전수받은 우리는 그 문자 안으로 완전히 들어가 문자를 없애버리는 진실한 수행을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문자로 선을 전하려 했던 선각들에게 죄를 짓습니다. 12시 중에 씻은 듯이 가난한 마음으로 부모가 낳기 이전에 어떤 것이 나의 본래 면목인가를 참구하되 힘을 얻든 그렇지 못하든 상관하지 말고 다만 한결같이 지어나가기만 하라. 선관책제는 선사들의 공부법과 깨달음 체험까지 정리해 놨는데 이 정도면 문자선이 문제가 아니라 문자를 제대로 알지 못하는 수행자들의 문제가 그대로 드러납니다. 읽을 시간이 없고 읽을 정성이 부족한 것일 뿐 선이 문자로 전해지는 것을 뭐라고 할 처지가 아니며 혜능이 글자를 몰랐는데 어찌 글 읽고 깨닫느냐고 헛소리하면 맞아야 합니다. 문자선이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그 문자 아래에 있는 것들, 좌선 명상과 중도 정관, 선교 겸수의 수행을 모두 생략하고 선문답으로 생각하는 재미에 사로잡히니 장난이 돼버리죠.
이 송장을 끌고 다니는 것이 누구인가? 이름도 모양도 없는 이 주인공은 누구인가? 염불하고 있는 자가 누구인가? 석가와 미륵도 그의 종인데 그가 누구인가? 부처란 무엇입니까? 어느 질문이든 답은 똑같으니 또 무슨 장난일까?